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사회민주당 야당 의원들로 구성된 이 경제개혁 의원 모임에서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밸류업과 관련 논쟁 그리고 그에 대한 대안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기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현장에 참석하신 분들은 김남근 의원님, 차규근 의원님, 그리고 박상혁 의원님, 한창민 의원님이십니다. 저희가 이번 정기국회 전에 밸류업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부의 밸류업이 정책이 과연 진정성이 있는 거냐, 뭘 준비하는 거냐. 그 밸류업의 내용의 핵심이 상법 개정 등을 통한 회사 지배구조 개선이 포함되어 있는데 실제 그걸 추진하고 있는 것이냐, 말만 무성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번 정기국회 때 상법 개정, 특히 회사법의 지배구조 개혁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추진하자, 이런 말씀을 좀 저희가 모으고 있습니다. 각 당에서 당론을 추진했으면 하고 또 이를 위해 구체적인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제안을 좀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 다음 달부터 정기국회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그동안의 회사의 합병, 분할, 주식 교환 등등의 다양한 행태 속에서 개미 투자자들의 주식 가치를 훼손했던 그런 기업 관계자들을 불러서 과연 그런 의사결정이 적절했는가, 또는 어떤 식으로 설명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제도 보완이 뭐가 필요한가를 추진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국정감사기관의 관련 당사자 증인 소환에 관한 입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입장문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정기국회에서 기업 지배구조 선진화를 위한 회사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22대 국회에서 경제민주화의 뜻을 함께하는 의원들이 모여 경제개혁 의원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헌법은 경제 영역에서 정의로운 사회 질서를 형성하기 위한 국가의 목표로 경제민주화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국회 차원에서 필요한 일들을 발굴하고 논의하고 함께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정당 소속 의원들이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오늘 저희는 제22대 첫 정기국회 입법과제로 기업 지배구조 선진화를 위한 회사법 개정을 제안합니다. 우리나라 주식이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는 현상을 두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로 후진적인 기업 지배구조 문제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회사의 이사회에서 최대 주주와 일반 주주의 이해 상충 상황에서 최대 주주의 이익만을 극대화하고 다수 주주의 이익을 침해하는 결정에 가담하는 사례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가 2015년 삼성물산의 불법 합병 사건입니다. 삼성그룹 경영지배권 승계 과정에서 제일모직이 구 삼성물산을 흡수 합병했습니다. 구 삼성물산 주식 가치가 지나치게 낮게 평가되었다는 여러 지적이 있었지만 이 과정에서 국민연금은 스스로 손해보는 결정을 하게 되었고 구 삼성물산의 다른 주주들은 대규모 손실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법원의 재판 결과 이재용 회장은 뇌물공여, 박근혜 전 대통령은 뇌물수수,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홍완선 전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장은 업무상 배임죄로 유죄가 확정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건과 관련하여 엘리엇 메이슨 국제투자분쟁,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사건 등 여러 사건이 파생되었고 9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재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LG화학은 물적 분할 자회사 상장 논란을 촉발한 당사자입니다. LG화학은 2020년 유망한 것으로 평가되었던 배터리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여 LG에너지솔루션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LG에너지솔루션을 다시 주식시장에 상장시켰습니다. 당초 많은 주주들이 LG화학 배터리 사업 부문의 장래성을 보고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 물적 분할 자회사 상장에 대해 상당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제21대 국회에서 이에 관한 입법 논의로 이어졌고 2022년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분할된 자회사가 상장할 경우 모 회사 주주에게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최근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7월에는 SK그룹과 두산그룹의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된 논란이 있었습니다. SK그룹에서는 SK이노베이션의 SKENS 흡수 합병 추진이 문제되었습니다. 경제개혁연대는 자산 가치만을 기준으로 본다면 SK이노베이션은 약 23조 5천억 원으로 SKENS의 약 3조 8천억 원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합병 비율은 SK이노베이션 1주당 SKENS 1.19주로 산정되었습니다. 이 합병은 최대주주 SK와 최태원 회장 일가에게는 이익이 되지만 SK이노베이션 일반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되는 손해를 입게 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두산그룹에서는 두산밥캣과 두산로보틱스의 포괄적 주식 교환 추진이 문제되었습니다. 이번에도 합병 비율에 대한 논란이 컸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두산밥캣의 지난해 매출은 두산로보틱스의 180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주식 교환 비율은 두산밥캣 주식 1주당 두산로보틱스 주당 주식 0.63주로 산정되었습니다. 두산밥캣 주주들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고 반대로 두산로보틱스 주주들에게는 유리하게 산정되었다는 비판이 제기된 이유입니다. 이러한 논란은 중견기업에 대해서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 7월 신성통상의 대주주 가나안 등은 신성통상 주식을 공개 매수한 다음 자진해서 상장 폐지를 하겠다고 공시했습니다. 신성통상의 경우 수익이 나는 기업이고 배당 가능 이익도 충분하지만 대주주는 배당을 하지 않고 상장 폐지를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개미 투자자만 손해를 입게 되는 비판이 있습니다. 만약 이사회가 전체 주주의 이익을 공평하게 중요하게 처리하려고 노력하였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은 사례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국회가 개미 투자자들의 분노와 좌절에 답을 해야 될 때입니다. 문제되는 사례가 발생할 때마다 사후 약방문처럼 그때그때 땜질하는 그런 식의 대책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기업 지배구조 선진화를 위한 회사법을 개정하겠다, 상법 개정을 꼭 이뤄내겠다, 이러한 결기를 국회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동안 정부와 정치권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한 채 사실상 방치해 왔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총선을 앞두고 지난 1월 17일 소액주주의 권익보호를 강화하겠다며 이사의 책임 강화, 주총 내실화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상법 개정을 하겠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추진을 위해서는 아직 한 발짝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말만 소액주주 보호, 말만 상법 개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의 책임을 강화하고 이사회 구성에서 견제와 균형이 달성될 수 있도록 집중투표제 확대, 이해충돌 안건에서 지배주주 의결권 제한 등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합병 분할과 같은 특별한 경우에는 소수주주의 이익이 보호될 수 있도록 소수주주 다수결과 같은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관계자들을 국정감사 증인으로 불러 사회적 토론을 추진하겠습니다. 지배구조와 관련하여 사회적 논란을 초래한 기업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불러 국민들 앞에서 직접 공개적으로 그 입장을 듣고 국민과 함께 토론하겠습니다. 특히 삼성물산, LG화학, SK이노베이션, 두산밥캣, 신성통상 대표자들을 증인으로 불러 소액 주주들의 피해에 대한 입장을 물어야 합니다. 정부 여당도 의지가 있다면 나서야 합니다. 기업 지배구조 정상화는 여야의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우리 주식시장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입니다. 지배구조 정상화 없는 밸류업이란 국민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기업 지배구조 정상화를 위한 제도 개선을 완수해야 합니다. 저희가 앞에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9월 24일 경제개혁 의원 모임 김남근, 김남희, 김성환, 김영환, 김현정, 박상혁, 신장식, 오기형, 이강일, 정준호, 차규근, 한창민 일동.
예, 오늘 조금 전에 우리 정준호 의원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우리 경제개혁 의원 모임에서 이번 정기국회 기간 동안에 상법 개정, 회사법 개정을 위한 각 당의 당론 추진을 모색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회사 담당자들의 국회 출석과 국민들 앞에서 해명할 것을 추진하는 증인 신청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